사람 되게 많다. 약간 이만큼 없었는데.
해별랑.
이거 살 건데. 이거 살 건데.
어, 근데 하나인 거가 뭔 소리야?
이거 하나인가?
아, 이 색깔?
어.
네 가지야, 총?
어.
그럼 그거밖에 없는 것 같은데? 아닌가? 밑에 없어? 미음에 있을 거 아니야.
여기 몬스타엑스인데?
어디가 몬스타엑스야?
여기 몬스타엑스인데?
그럼 그거밖에 없나 본데? 어머, 이거 우리 집에 있어, 박창근. <laughs> 그거밖에 없는 것 같은데?
나에게는 선택권이 없네.
옆면이 어떻게 생겼어?
리즌.
없는 것 같은데?
그럼 이걸 사겠어요?
나 스미니 사러 갔는데 철러밖에 없어.
어차피
<laughs>
나는 이걸 CD 플레이어에 넣고 돌릴 거기 때문에 크게 상관이 없어.
없어, 없어. 그거밖에 없어, 사이즈가.
됐어. 이걸 사겠어요.
없어, 없어. 그밖에. 와, 지금 거꾸로 들었어. 냈다, 거꾸로.
괜찮아.
자세 왜 그래?
나는 이번 이거 진짜 수록곡까지 다 너무 좋다니까. 내 CD 플레이어에 들어갈 수 있어. 합격이야.
미안해, 나 아직 한 번도 안 들어갔어.
CD 플레이어에 들어갈 수 있는 지금까지 유일한 CD는 백현이밖에 없었지만 첫 당첨이야.
어, 열어봐.
박수 쳐.
와, 밀어.
짜란. 예뻤으면 좋겠다.
내가 가질까? 누구 나올까? 어디 있어?
여기 있을 것 같아.
거기 있다고? 거기 아니야. 여기 있어, 여기 있어, 여기, 여기.
아니다, 이거 접지다, 접지. 이거 잠깐, 접지는 누구인가?
누구인가? 찌는 누구인가?
개인적으로 이민혁이 나왔으면 하는.
한 번째가. 같은데?
뭐야? 근데 이 버전이 예쁘다 그래서 이걸 샀지.
이게 이 버전이야?
어.
이거 이쁘다.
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.
어, 그니까.
지금 동문출입구역 사인회 장소에서는 독서상 최종 후보에 오른 정보라님의 소설 아무도 모를 것이다의 사인회가 진행 중입니다.
나 뭐, 사인을 한다. 어, 사인을 한다.
어.
관심 있는 독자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.
와, 나 진짜 대박.
너 필 쩐다.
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.
나 진짜, 나 돗자리 펼까 봐.
지금 동문출입구역
창균이
필 쩐다.
사인회 장소에서는 독서상 최종
나올 것 같다 그랬는데 창균이 나옴.
근데 하나밖에 없어서 선택의 여지가 없었어.
후보에 오른 정보라님의 소설 아무도 모를
아니야, 이거 새 걸로 바꾼 거임.
아, 진짜?
것이다의 사인회가 진행 중입니다.
어.
이건 누구야? 형원이야?
어.
관심 있는 독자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.
어?
감사합니다.
두 장이네. 이거 근데 또 커버이지, 포카가? 이게 누구야, 하나는? 옆에? 이민혁이랑 누구야?
형원이랑 이민혁.
어, 이쁘다. 아, 두 장씩 나와주네. 해저다, 야. 주원이. 주헌스.
어떡해, 어떡해, 어떡해.
얘도 잘 보관해줘. 찾았어? 뭐야, 쟤.
야.
오! 근데 정확하게, 나 창균이 나올 것 같은 창균.
오.
잘 뽑았네. 이거 깡깡.
에바임, 나 지금 기분 째져. 기분이 째져. 보조 베스트 드레스.
좀 춤춰줘.
<laughs>
결국은 뭐, 색백녀로. 이렇게 넣으면 포토카드 눌린다고. 오케이, 따라갈게.
그래?
하나씩 넣어야 돼요.
와, 미쳤음. 기분, 진짜 기분이 째져.
아, 이 사진 이쁘다. 야, 너무 좋은데?
야, 근데 이거 앨범 진짜 예쁘다.
So hot. 옷이 이쁘다, 일단. 나는 조금 더 개인적으로 이 선명도를 조금 높여줬으면 좋겠어.
기분이 째져.
조금 뿌예. 책이구나. 이거 약간 엽서 노린 건가?
어.
뜯어서 쓸 수 있게? 하지만 누가 이걸 뜯어서 쓰겠어.
성리.
근데 이거 손에다 들고 가? 에반데?
근데 뭐 없잖아. 너 갑자기 책 살 거 아니야, 그거 때문에.
아니, 근데 나 애기 과외할 책 사야긴 사야 돼.
그러니까 아니 책을 사고 그거 같이 사면 되지.
어, 그니까.
그렇게.
근데 안 들어가.
잘 봐봐. 마음을 차분하게 하고. 그렇지. 네 가지 버전이구나.
응.